한국 건물 가격이 상승할 수 있었던 건 한국의 과거의 경제 성장률 때문이었는데요. 하지만 경제 성장률이 저성장의 단계로 들어온 지금 건물 가격은 과거처럼 폭발적으로 오를 수가 있을까요? 아니라면 우리는 어떤 자산에 투자를 해야 할까요? 바로 한국 경제 성장률을 비트할 수 있는 자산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절약도 우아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월급과 투자로 금융자산 10억을 달성할 평범한 직장인 우아한 짠테크TV의 우짠입니다. 오늘도 투자에 꼭 필요한 정보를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응원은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최근 초등학생의 장래 희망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과학자, 공무원이 아닌 건물주라 답한 학생들이 최근에 정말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건물주가 되고 싶은 걸까요? 그건 바로 건물 임대 수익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시세 차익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곧 장래희망 순위는 10년 안에 곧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10년 후에는 건물주가 아닌 미국 기업 주주가 장래희망 1등이 될 겁니다. 건물주보다 미국 주식이 좋은 이유 3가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한국 경제 성장률과 관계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건물들은 시세 차익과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었던 건 과거의 탄탄한 경제 성장률 때문이었습니다. 20년 동안 한국 경제 성장과 건물들도 함께 상승을 했는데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20년 동안 경제 성장의 복리 효과를 완전히 누렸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가 농구선수 서장훈 씨 건물입니다. 20년 전 취득 당시에도 큰 돈이었지만 지금 건물 가격을 생각하면 이제는 건물주가 아닌 그는 조물주가 되어 있었습니다. 90년대부터 20년대까지 한국의 경제 성장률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90년대는 7.32% 상승으로 정점을 찍고 20년도에는 4.92% 상승으로 점점 둔화하기 시작했습니다. 2010년대에는 3.3% 상승으로 10년 전보다 1.6%가 낮은 경제 성장률을 보였어요. 20년도에는 어느덧 1.9%로 한국 경제가 빠른 속도로 저성장의 늪에 빠져들었습니다. 한국의 생산성이 미국의 60% 수준으로 혁신마저 실종되면서 지속 성장이 불가능한 수준까지 내려오게 되었어요. 앞으로 한국의 경제 성장률이 과거와 같이 폭발적인 상승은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건물을 사면 과거처럼 복리 효과를 기대하기가 어렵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시대 흐름에 맞게 우리의 자산을 늘려갈 수가 있을까요? 과거 한국 경제 성장률과 유사한 성장성이 있는 우량 자산에 투자를 하면 됩니다. 저는 그 자산이 미국 주식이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이 좋은 두 번째 이유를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ETF 3종 S&P 500, 나스닥 100, 그리고 SCHD의 과거 수익률과 최근 성장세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S&P 500의 최근 10년 성장률은 12.95%, 나스닥 100은 18.7%입니다. 최근 많은 분들이 배당 성장주로 많이 투자하고 계시는 SCHD는 11.37%로 세 가지 ETF 모두 10% 이상의 성장세를 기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과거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장이 둔화하고 있는 건 아닌지 최근의 성장률을 더 깊게 봐줘야 하는데요. 세 가지 ETF 모두 상승률은 둔화하지 않고 유지하거나 또는 상승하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기간의 폭을 더 좁혀 1년으로 보면 나스닥과 S&P 500은 오히려 성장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투자를 해도 앞으로 최소 10년은 복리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이유예요. 미국 주식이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또 다른 이유는 무역 전쟁을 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무역 전쟁의 실체는 하이테크 기술 전쟁인데요. 그만큼 이제 기술력에서 뒤처지면 패권을 놓칠 수 있다는 위기감이 든 거죠. 이 영상을 보시면 미국의 기술력 향상이 주식에 영향을 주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1억을 20년 동안 투자를 하게 되면 최종 금액은 얼마가 될까요? S&P 500을 기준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10년 평균보다 보수적인 수치를 놓고 계산을 했어요. 10년 차에는 2.8억이, 15년 차에는 4.6억이, 20년 후에는 7.6억의 최종 수익이 됩니다. 성장 동력이 여러 개 있는 곳에 투자를 하게 되면 과거의 건물과 같은 복리의 효과를 온전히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또 다른 장점은 배당 친화적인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건물의 월세처럼 현금 흐름을 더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배당은 건물처럼 관리나 세입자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또 다른 장점이 있는데요. 1억을 20년 동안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게 되면 얼마의 현금 흐름이 발생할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수치는 배당 성장률과 배당률인데요. S&P 500의 배당 성장률은 6.9%, 나스닥은 6.43%, SCHD는 10.98%였습니다.
배당률은 SCHD가 가장 높고 나스닥이 가장 낮았습니다. 배당 성장률과 배당률이 높은 SCHD를 기준으로 1억을 20년간 투자했을 때 받는 배당금은 얼마일까요? 10년 평균보다 보수적인 수치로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20년 후에 발생할 현금 흐름은 월 182만원입니다. 그리고 이 배당금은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해서 늘어나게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미국 주식은 경제위기에 대응이 쉽다는 것입니다. 사실 경제위기가 오면 자산이 무너지는 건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다 같습니다. 하지만 미국 주식 투자는 환율에 완전 노출되어 있는데요. 경제위기가 오면 주식은 떨어지겠지만 반대로 환율은 오르게 됩니다. 경제위기의 환율의 오름은 주가 하락을 자동적으로 방어해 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환율과 주가의 관계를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투자하는 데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왜 건물보다 미국 주식이 좋은지 짧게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오늘 저는 복리 효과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좋은 자산, 우량 자산을 20년 동안 보유할 수 있는 힘을 우리는 길러야 합니다. 그게 부자로 가는 길, 20년 후에는 건물주처럼 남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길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응원의 댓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